가보자.
도매시장 납품을 끝내고 주차장을 찾은 부자농부.
형이 1톤차 해요. 제가 포크레인 할게.
응. 나 이거 타고 갈게.
형? 다른 듯 닮은 꼴 친형님이십니까?
아니, 조금만 팔려고요. 저희 영농조합법인 대표님이시고요. 저랑 가장 친하게 지내는 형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11년차 임자도 대파의 또 다른 기둥이랍니다.
어렸을 때 이제 부모님하고 같이 농사 짓다가 이제 독립을 한 거는 한 11년 정도 임자도에서 이제 좀 많이 농사를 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응, 알았어. 가보자.
굴착기 타고 앞선 부자농부, 든든하게 뒤따르는 형님, 대파 형제들은 과연 어디로 가는 걸까요? 에? 여긴 뭐하러 오신 거예요?
임자도만의 특색인데 이 작업을 꼭 해야 대파가 좋아요.
대파 농사에 꼭 해야 하는 작업? 수확이 끝난 논에 들어가 작업을 하는 굴착기. 논의 흙을 굵어주는가 싶더니 어? 흙을 담아 화물차에 실어 올립니다. 논의 흙은 왜 담아요?
이게 지금 뻘이에요. 이렇게 뭉치면 찰흙처럼 이렇게 뭉쳐지는 뻘이에요. 대파밭으로 가서 모래 땅에 다시 이걸 펼칩니다. 다시.
네? 대파밭에 펄을 펼쳐요? 논에 펄을 싣고 도착한 곳은 수확이 끝난 빈 밭. 펄을 쏟아 놓더니 고루고루 대파밭에 뿌려줍니다.
임자도 땅은 일단은 사질토로 모래가 퇴적해서 이루어진 섬이다 보니까 영양분도 그렇지만 이제 수분도 그렇고 다 밑으로 빠져서 하나도 없게 돼요. 지푸라기도 원래 대파밭은 굉장히 좋은 퇴비가 되거든요. 대파밭이 그만큼 기름져지죠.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대파밭에 펄을 섞어 기름진 땅을 만들어라. 기름진 땅에서 대파 농사로 고수익을 올리고 있는 김은택 부자농부. 그러나 졸업 후 쭉 도시에서 살던 그에게 농사는 정말 어려운 숙제였습니다.
대파는 둘째치고 식물이란 것 자체를 길러본 적이 없어요. 맨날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직장생활만 했는데 설날 아침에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고 그냥 그 길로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장례 치르고 올라가서 회사에 그냥 사직서 던졌어요. 바로.
혼자 되시고 농사까지 지어야 하는 어머니를 위해 귀농을 결심했지만 이웃들의 시선이 곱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에겐 응원군이 있었습니다.
아내가 항상 그래요. 생각보다 잘한다. 예를 들어서 뭐 트랙터를 배워왔어요. 그러면 생각보다 트랙터 잘 치는데? 어떻게 처음 치는데 그렇게 쳐? 이 말을 항상 해요. 그러면 별건 아닌데? 그냥 운전한 건데. 기분이 좋아요, 그냥.
일손이 부족한 농촌에서 규모 있는 대파 농사를 짓기 위해 농업용 장비들을 마련한 부자농부. 일도 수월해졌지만 이웃의 일까지 도우면서 거리도 좁혀졌습니다.
내가 낳진 않았지만 내 자식이죠. 날마다 봐줘야 되고, 날마다 물 줘야 되고, 날마다 잘 크라고 비료 줘야 되고, 날마다 아껴줘야 되니까.
바닷바람도 잠시 쉬어가는 임자도의 오후.
뭐 했어요? 맛있겠구만.
아, 참 제가 이거 삼겹살을 좋아하는데 어? 소리로 눈으로 입으로 사로잡는 이 삼겹살이 한상 푸짐하게 차려졌습니다.
물이 빠졌는데요?
뭐 버려요? 다 있구만.
아따요.
일로 와. 먹어요.
어? 여기 있어야지.
오늘 막 수확한 대파를 뚝 잘라 통째로 불판 위로 올리는데
좀 이따 보시면 압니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요. 삼겹살 기름에 노릇하게 구워진 동대파, 기름 먹고 연해진 대파 한 덩어리를 삼겹살 쌈에 올려놓습니다.
이렇게 먹어야 제대로 먹는 거죠. 음.
아유, 그냥 일 끝내고 일하는 분들이랑 삼겹살 파티 참 보기 좋은데요.
익었나? 아, 익었다.
그런데 삼겹살 쌈 싸서 배달 가는 여성분, 헉, 부자농부 입에 쏙 집어넣는데, 아니 여기도 왜들 이러세요? 동대파 삼겹살은 사랑을 싣고도 아니고. <laughs>
저희 감사님이시자 저희 와이프. <laughs>
안녕하세요.
이사님이시자 이렇게 대표님이랑 같이 사시는.
네.
예.
안녕하세요.
저희 두 집이서 같이 어머니까지 해서 총 6분이서 같이 조합원으로 일도 하고 먹기도 하고 놀기도 하고 그러고 지냅니다.
그래요. 이렇게 같이 지내면 뭐든지 재밌죠.
익었나? 익었다.
20대 중반, 30대 초반의 귀농에 대파 농사를 시작한 두 집. 어때요, 해보니까?
직장 다닐 때는 항상 갔다 오면 피곤해하고 밤에 녹초되고 막 그랬는데 여기서는 아침에 알아서 눈이 떠지고 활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애들한테 좋죠. 정서적으로 아빠랑 같이 있으니까 좋고 또 이제 밖에서 뛰어놀 수 있으니까 좋고. 수입은 여기 와서 더 좋아졌죠. 네.
수입도 웃음이 날 정도예요?
네. <laughs> 네, 웃음이 나네요. <laughs> 한 4-5배는 되는 것 같은데요.
두루두루 넉넉해진 귀농생활. 아우, 보기 참 좋습니다.